수면제 한 알 진짜 제대로 알고 드시나요? 요즘은 수면제보다 2세대 멜라토닌이라 불리는 뉴멜린 성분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단순한 멜라토닌이 아니라 부족한 수면 영양까지 마음 비타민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 기억장애 없이 자연스럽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기 때문이죠. 저희 작은 이모도 수면제 부작용이 있었어요. 폐경기 이후 불면증이 심해져서 병원에서 졸피뎀 처방받아 3년 넘게 복용했는데 어느 날부터 밤에 자다 일어나 폭식하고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수면보행과 기억장애 수면제 부작용 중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졸피뎀 같은 수면제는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수용체를 인위적으로 자극해서 강제로 잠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즉, 뇌를 억지로 끄는 거죠. 그래서 깊은 수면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기억력 저하, 우울감, 심지어 중독성까지 유발됩니다. 특히 장기 복용하면 내성이 생겨 용량이 점점 늘어나고 끊을 때 금단 증상까지 올 수 있어요. 그냥 약 하나 먹고 자는 게 아니라 뇌의 생리리듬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클리닉에서도 뇌를 억지로 끄는 방식이 아니라 리듬을 조율해주는 성분, 뉴멜린 같은 수면 루틴 보조제를 선호하는 흐름이 생기고 있어요. 잠은 자야겠고 수면제는 무섭다면 제대로 된 성분을 먼저 알아보는 게 지금의 내가 내일도 나답게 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